십 초 생활 영어. 이거 틀리면 영어 완전 초보. 오늘은 발음은 유사하지만 뜻이 완전히 다른 두 가지 단어 해볼게요. Then과 than이에요. Then은 시간을 나타내요. 그때 그리고 나서란 뜻이죠. I finished my homework, then I watched T V. 숙제를 끝내고 그때 티비를 봤어. Than은 비교할 때 써요. 뭐뭐보다라는 뜻이죠. She's smarter than me. 그녀는 그보다 더 똑똑해 라는 뜻이에요. Then은 그때 그리고 나서의 뜻이고요. Than은 비교급에서 뭐뭐보다의 뜻이에요. 퀴즈 타임이에요. Then인지 than인지 맞춰보세요. 준비되셨나요? 삼 초 드릴게요. 정답은 Then, than이에요. First I got up, then I brushed my teeth. 처음에 일어나서 나는 그 다음에 이를 닦았어 라는 뜻이죠. Then은 시간, than은 비교. 이제 헷갈리지 않겠죠?